네, 먼저 예비수강 신청제도 개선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저희 희망메아리 총학생회의 두 번째 그 공약이었던 예비수강 신청제도의 개선에서 이제 저희가 2월부터 시작된 이제 교무처와의 회의를 통해 계속 개선 방향을 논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처음으로 제시하였던 1차 예비수강 신청 제도 그리고 1, 2차로 분배된 예비수강 신청 제도를 이제 가톨릭대학교 교무처에 이제 제안을 하게 되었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1차와 2차를 조금 다른 내용으로 진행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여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1차에 대해서는 강의 선호도 조사, 그리고 2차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가 기존으로 시행하고 있던 예비수강 신청 제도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1차 예비수강 신청 제도의 강의 선호도 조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clears throat> 전년도 만약에 올해라고 치면 2013학년도에 1, 2학기를 통합으로 이제 선호도 조사를 하게 됩니다. 올해의 선호도 조사를 이제 2014학년도에 반영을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자, 선호도 조사에 있어서는 그 각 해당 과목에 대한 이제 학생들의 그야말로 지금 듣고 있는 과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만족하고 있는지 정도의 선호도만을 조사하게 됩니다. 그 선호도를 조사한 것을 바탕으로 이제 학교에서는 내년도 강의 개설에 이제 반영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그 반영률을 어느 정도로 책정하는지 이제 학교의 그 각 과목에 대한 선호도 조사는 교수님들에 대한 선호도 조사로 이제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에게는 공개되지 않는 것이 원칙으로 합니다. 이를테면은 수업평가, 강의평가와 같은 내용인 것이죠. 하지만 반영률에 대한 이제 정확한 수치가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이제 학생들에게 공개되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무의미한 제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반영률이 이제 학생들에게 공개되어야지 저희가 이제 학생들이 이 반영률은 너무 낮다라고 제기할 수 있을 만한 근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반영률은 이제 교무처에서 중앙운영위원회, 즉 각 당대장님들과 이제 총학생회, 부총학생회장이 알 수 있게끔까지만 공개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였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학교에서는 동의를 하였습니다.
1차에서 이렇게 선호도 조사를 하여 이제 2차로 넘어가게 되는데 2차에서는 본 예비수강 신청 제도가 진행되게 됩니다. 원래 지금 시행 중인 예비수강 신청 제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학기 학기 중이죠. 학기 중 5월에 다음 학기에 대한 예비수강 신청을 하지만 저희가 말씀드린 예비수강 신청은 수강 신청 기간이죠. 이를테면은 학기 초에 진행되는 수강 신청 전에 이제 방학 기간 중에 진행하게 됩니다. 이 수강 신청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예비 수강 신청과 동일하게 진행되는데 그 내부 사항으로 이제 수강꾸러미 제도, 장바구니 제도를 이제 저희가 추가하려고 합니다. 장바구니 제도는 보시는 바와 같이 희망하는 과목에 이제 예비 수강 신청을 하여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신청하게 되는데 그 현재는 예비 수강 신청을 하였을 경우에는 이제 원래 자신이 듣고자 하는 가시간표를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장바구니 제도를 도입하였을 경우에는 이제 자신이 원하는 수업에 예비 수강 신청을 하면은 본 수강 신청 기간에 그 과목은 이미 수강 신청이 돼 있는 상태로 이제 학생, 그러니까 그 화면에 뜨게 됩니다. 그 화면에 떠서 자기가 추가적으로 그 해당 과목에 대해서 수강 신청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수강 신청이 돼 있는 거죠. 다만 여기에서 문제가 되었을 경우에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수강 신청 처리 과목에 수강 신청 삭제는 가능합니다. 만약에 내가 예비 수강 신청 제도 때 이 과목을 듣고자 해서 장바구니 넣었는데 수강 신청 기간에 듣고 싶지 않다 하였을 경우에는 삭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강 허용 인원을 초과한 교과목에 대해서는 내가 예비 수강 신청 기간에 이 과목, 이를테면 국제통상이라고 하죠. 국제통상 과목을 신청을 했었는데 본 신청 기간에 보니 학생 수가 초과한 거죠. 100명이었는데 120명이 되었을 경우에는 그 해당 과목에 대한 장바구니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본 수강 신청 기간에 다시 수강 신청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었을 경우 학생들은 이제 중복해서 자신이 예비 수강 신청 제도에 한 번 하고 두 번째에 수강 신청 기간에 한 번 더 수강 신청을 해야 하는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3차, 3번 1차 수강 신청에 대해서 수요가 낮은 교과목에 대해서는 각 해당 과목의 선호도 조사를 통해 수요가 낮게 반영이 되는 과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래 2학기에 개설되어야 하는 과목 중에 수요가 미달돼서 폐강이 되는 과목들이 있는데 각 해당 학과의 커리큘럼에 따라서 보장되어야 하는 부분에는 이제 저희가 교무처와의 미팅을 통해 그 해당 과목이 폐지되지 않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예비 수강 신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